1번 버스를 타야 된다. 자, 이 버스가 1번 버스입니다. 저희는 오늘 바코 국립공원이라는 곳을 가는데요. 거기 가면은 이제 완전 생자연이라서 일단 가는 목적은 코주부 원숭이가 유명해서 코주부 원숭이를 보러 가고요. 그리고 거기 가면은 뭐 여러 가지 동식물들을 자연에 이제 사는 애들을 만날 수 있다고 해서 거기로 갑니다. 버스에 탔습니다. 이거 타고 1시간 정도 가야 됩니다. 근데 버스에서 곰팡이 냄새가 많이 나네요. 버스 가격은 1링깃입니다. 한 280원 정도? 자, 이제 바코 국립공원 입구에 내렸습니다. 근데 여기 가면은 보트를 타고 또 들어가야 되는데 보트가 하나당 200링깃이거든요. 하나라 하면 6만원 좀 안 되는 돈인데 이게 한 명이 타든 다섯 명이 타든 똑같이 200링깃인데 맥시멈은 5명이긴 해요. 그래서 가서 지금 여기 국립공원 온 사람들이 있으면은 share를 해야 되는데 지금 버스 타고 오는데 저희밖에 안 왔거든요. 제가 8시 버스를 타고 왔는데 보통 여행자들은 7시 거, 아침 7시 거를 많이 타긴 하더라고요. 근데 7시는 너무 피곤할 것 같아서 8시 거 타도 1시간 차이니까 있겠지 하고 지금 가고 있는데, 근데 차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어쨌든 5명을 모아서 배를 타야 됩니다. 여기가 이제 티켓 오피스이면서 배 타는 곳인 것 같아요. 아, join 했습니다. 5명은 안 되고 2명 더 join 해가지고 4명이서 보트 하나 타고 가기로 했어요. 그러면 200링깃을 4명이서 나눠서 내면 됩니다. 저희랑 join하신 두 분은 싱가포르 사람들이랍니다. 요 보트를 타고 이제 들어갑니다. 오늘 날씨가 이래서 오히려 더 시원할 것 같다. 그지? 비만 안 오면 좋겠다.
这样做的是不是？随便啦。
오케이.
有些东西你可以给我。OK，
한 20분 정도 타고 왔습니다. 이제 저기 앞이 목적지인 것 같아요.
여기 도착했는데 비가 오네요. 여기 도착했는데 여기는 바다 악어가 실제로 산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디 가나 이 문구를 볼 수 있대요. 바다 같은데 가까이 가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바다 악어 조심해라고.
어, 무서운데,
멧돼지가 여기까지 왔어요. 새끼 어디 갔어? 두 마리 많은데.
무서워.
멧돼지는 많네. 세 마리나 있어.
너무, 어머,
와, 여기 멧돼지 엄청 많다.
어머, 어떡해. 무섭다. 물 먹는다. 애기는 어디 갔어?
애기 어디 갔지? 새끼가 한 마리 있는데 엄청 귀엽네요.
아, 온다, 온다.
우와. <laughs> 새끼 엄청 귀엽네.
응. 아이, 귀여워, 어떡해.
우리 봤다.
응.
새끼 우리 봤다.
도망간다. <laughs> 이게 보드마? 도망가네. <laughs> 귀여워.
아, 수염이 많이 났네. 여기가 숙소입니다. 여기서 1, 2박 하시는 분들도 있다 하더라고요. 저 원숭이가 벌레 잡아먹고 있어요.
빨리 말해봐, 뭔데?
이 얘네 뭐죠? 그냥 껍데기 올려놓은 것 같은데?
아닌데.
살아있는 거 아니잖아.
Ni belangkah ni tak mati. Tak lah.
Ada orang Is this live?
Ada kat sini ke? I don't know, I'm sure.
No.
I'm not sure.
아.
I don't think so. No lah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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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
아, 진짜?
응. 움직였잖아.
No, it's not live.
No lie.
It's just skin.
Live. 아,
Just kidding.
Just skin only.
아.
<laughs> 아, 놀래라. 살아있는 게 아니었어요.
어, 깜짝이야.
아, 난 저 뭐 공룡시대 책에서 본 것 같은데 저런 거. 여기 동굴이 있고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여기로 가는 건가? 이렇게 진짜 그냥 정글 속에 이렇게 가는 길이 있습니다. 이 나무 뿌리들이 계단이 돼주네요.
계단이
와, 원숭이를 만나야 하는데, 아, 이 나무는 가시나무인가 봐요. 가시, 와, 가시 엄청 날카롭다. 와, 엄청 날카롭습니다. 이 돌은 뭐야? 자, 목적지에 도착했는데 악어 조심해라는 말만 있고 코주부원숭이는 안 보입니다. 아, 코주부원숭이 보러 왔는데 하... 비 와서 안 나오는 건가? 여기서 한번 찾아보자.
어, 안 돼.
<laughs>
So sweet.
哎呦，我还以为是什么啊？I think some fruit。
온다.
这个应该
It's a baby.
Oh, yeah, it's a baby.
꾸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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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구.
哎呀，他没有吃。A boy.
A boy.
啊，It's
It's a boy.
It's a boy.
a boy。
It's a bit.
<laughs> 저 꽁미 빨아먹는 거 봐.
Okay, 单位我的 100 plus 了。
Wait 啊，later later。等着他以为你抢他食物，等 下坏位置。
꼬리 엄청 기네.
긴 꼬리 원숭이.
아,
얘네가 긴 꼬리 원숭이일 거야.
다 먹었냐?
Long tail monkey.
Okay. Go. 特别厉害。
긴 꼬리. 저 또 온다.
또 온다. 어머머.
오, another monkey come, come here.
Where? Oh, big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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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！
가자, 가자, 우리.
새끼 왔다. It's baby. Come.
갈라.
Inside your bag。
새끼 왔어?
前面 前面前面
어, 왔다, 왔다.
Baby, I'm okay.
你
어.
But big one, I'm scared.
要看。
가가.
이 혼자 다 독실하네. 나와.
그냥 가러 가. 괜찮아. <laughs> 코주부는 안 오나?
길이 있길래 여기 더 이상 들어가지 마세요 이거 문구 나오는 데까지 그냥 혼자 갔다 왔는데 그래도 안 보입니다. 저희 큰 코 원숭이는 못 보고 갑니다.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